처음부터 너무 오버를 해서 지금 너무 숨차네요. 여러분, 저희 새 앨범이 나왔습니다. 새 앨범이 나왔는데 이제 멜론 같은 데 치면 나오니까 여러분 많이 들어주시고요. 이미 들으신 분 있으세요 혹시? 네. 네. <laughs> 예, 여러분 많이 들어주시고요. 솔직히 말해서 이번 앨범 너무 잘 만들었거든요. 감사합니다. 이런 사람이에요. 이제 이 분홍색 느낌의 커버가 있을 거예요. 저가 이상한 표정을 짓고 있는 그 커버가 있어요. 그거 오케이. 오케이. 어쨌든 그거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찾아 들어주시고 이제 좀, 네, 싫어요. 네, 여러분. 이제 숨을 좀 골았으니까 다음 곡 할게요. 다음 곡은 좀, 아휴, 잠시만요. 좀만 쉬었다가 하면 안 될까요? 네. 이번 앨범은 타이틀곡은 왕복 30분이라는 곡인데, 예, 여러분 많이 들어주시고요. 뮤직비디오도 멋있게 나왔거든요. 진짜 멋있어요. 이거 보여줄게요. 잘 보세요. 알죠? 네, 이번 트랙이 좀 좋아요. 아까 처음에 본 거 성인이라는 노래 이거 좀 좋고, 이제 여기 있는 노창이 많이 도와줬고, 근데 얘는 말을 못해요. 그래가지고 얘가 말 안 해요. 머리깍으면서 목소리도 잃었어요. 네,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고 다음 곡 갈게요.